안녕하세요. 시크릿노트입니다. 오늘은 마음밭에 서서라는 책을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책을 읽어야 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어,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책은 음, 인성교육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 그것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읽으면 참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어, 요즘 뭐 병원에서도 치료할 수 없는데 그건 어디에서도 알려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어, 그 부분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이 또 읽으면 어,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요즘은 고통 속에 잠들고 절망 속에 깬다는 아주 그런 어, 비참한 그런 <laughs> 단어가 유행할 정도로 진짜 고통 속에 잠들고 절망 속에 깨는 어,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그런 분들이 이 책을 본다면 어, 정말 큰 어, 소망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이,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책은 누구에게 어, 필요한 책일까요? 라는 어, 질문을 어, 해봅니다. 이 책은 어, 인성교육을 담당하는 어, 교육자에게는 어, 필수적으로 필수 어, 독서록으로 어, 생각할 정도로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음, 보통 책들은 무엇을 하지 말아라, 뭘 열심히 해라, 뭐 이런 정도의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습관을 들여라. 왜 습관을 들이지 않냐. 어, 뭐 이런 어떤 음, 사람에게 뭔가 이렇게 요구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좀 느꼈던 부분은 음, 어, 뭔가 이렇게 막 요구하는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되지 않는데 왜 되지 않는지, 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laughs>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런 어, 그런 얘기들을 아주 자세하게 예화를 통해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음, 어떤 사람에게 이제 도움이 되냐면 어, 내게 일어나는 마음의 문제로 어, 고통받고 요즘에는 이 정신과 치료까지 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증상들이 일어나는지, 내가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지, 내가 이렇게 왜, 어, 거짓말을 하는지, 내가 왜 이렇게 도박에 빠졌는지, 내가 왜 이렇게 게임에 빠졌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clears throat> 마음에 일어나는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보면 참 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어, 세 번째도 비슷한 말인데요. 뭐 게임 중독, 알코올 중독, 암 환자 이런 분들이 어떻게 그런 고통에서 이겨낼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잘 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가는 이 <clears throat> 마음밭에 서서라는 작가는 어, 지금 마인드북 시리즈의 저자이시고 또 기쁜 소식 강남교회 목사님이시네요. 그리고 아이와이에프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어, 설립자이십니다. 참 많은 이 마인드북 시리즈를 내셨고 또 청소년들의 어, 상담을 하시면서 얻어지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어, 책에 아주 자세하게 어, 기술을 해놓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책의 핵심 내용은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 주관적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책을 보시면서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인간의 본성은 표범의 본능과도 같다. 자, 두 번째는 어떤 포도원의 농부 이야기. 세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교회를 다니던 안 다니던 잘 알고 있는 어, 탕자에 관한 이야기. 또 네 번째는 암을 이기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로 이렇게 어, 네 가지로 한번 어, 구성을 해봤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표범의 본능과도 같다라고 이 저자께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어, 그 부분을 이야기하면 음, 어떤 원주민이 이 표범을, 어린 표범을 아버지가 사냥을 해서 잡아왔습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그걸 보고 굉장히 귀여워해서 이제 키우게 해줬죠. 그 원주민의 추장이 그걸 보고 너무 놀랬습니다. 이 표범은 반드시 죽여야 된다. 왜냐하면 야생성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사람을 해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죽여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너무 귀엽게 그걸 가지고 놀아서 어, 죽만 주고 고기는 먹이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 그 표범도 자라고 아이들도 자라서 놀다가 한 아이가, 어, 그만 어, 낭떠러지에 굴러 떨어져서 피를 흘리게 됐습니다. 그걸 보고 이 표범이 그 아이를 아주 비참하게 잡아먹고 또 나머지 아이 두 명도 이렇게 잡아먹는 그, 어, 사건을 통해 가지고 저자께서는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고 시-, 하고 계십니다. 표범에게는 야생의 본능이 있는 것처럼 사람에게도 악한 그 본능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람이 그것을 알았을 때 어떻게, 어, 대처할 수 있는지, 어떻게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표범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포도원의 농부에 관한 이야기는 한 포도원의 주인이 포도원에 아주 극상품 포도를 심어놓고, 어, 산호를 둘러놓고 망대를 쳐놓고 또 그 포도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춰놓고 멀리 뭐 이민을 가셨나 봐요. 이민을 <laughs> 갔다가 이민을 가면서 그 포도원의 어, 주인이 한 종을 선택을 해서 진짜 할 일 없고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종을 선택을 해서 그 종에게 그 포도원을 맡겼습니다. 근데 어, 그 주인이 요구한 것은 그 포도원의 단지 일부분만을 요구했습니다. 포도를 다 해서 수확을 해서 포도즙을 짜면 그 포도즙에 조금을 이제 어, 이야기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포도원의 농부가 처음에는 고마워하고 또 그 포도원 주인에 대해서 감사해하고 막 그러다가 나중에 돼서는 이 포도원의 이 주인을 막 원망하고, 그 포도원의 주인이, 주인의 종들이 어, 세를 받으러 왔을 때 막 그, 어, 종들을 때리고 또 심지어 죽이고, 그 포도원의 주인이 아들을 보냈는데도 또 때리고 죽이기까지 하면서 결국엔 이 포도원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 얘기를 하면서 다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냐면, 우리가 마치 그렇다는 거죠. 처음에는 고마워하고 또 감사해하고 또 그 환경에 어, 좋아 보이는 듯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조금 있으면 또, 어, 막 원망하고 또 조금 있으면 막 그 더 좋은 것을 어, 바래서 또 욕망을 갖고 점점 어, 그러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암을 이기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통 암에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다 절망스러운 생각을 합니다. 생각하는 자체 모든 것이 절망스럽습니다. 내가 언젠가는 죽기 때문에 어, 그것을 대비해서 뭐 좋은 옷을 아이들에게 사줘야 되겠다. 좋은 음식을 사줘야 되겠다. 내가 죽기 때문에 뭘 해야 되겠다. 마음 자체가 이미 암에 어, 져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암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하셨는데, 그 마음에 절망으로 가득 차여져 있는 그 마음에 어, 좋은 것과 소망을 어, 줘야 된다는 거죠. 아니야, 절대 죽지 않아. 그 암은 우리 몸에서 다 이길 수 있는 어, 세포가 다 있어. 절대 죽지 않아. 어, 그렇지 않아. 음식이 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 어, 맛있어서 먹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 하지만 암을 이기려면 먹어야 돼 하면서 계속해서 이 암에 걸린 사람에게 어, 절망스러움에 빠져 있는데 그 마음에 자꾸 소망스러운 것을 이야기해 줬을 때 그 암에서 벗어나는 어, 그런 어, 이야기들을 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어, 마음밭에 서서라는 이 박옥수 목사님의 저서를 어, 읽었는데, 제가 읽으면서 가장 마음에 이렇게 남았던 부분은, 아, 우리 마음은 어, 무엇을 심는 대로 다 되는구나. 내가 절망스럽다고 생각해서 절망을 심으면 어, 조금 있으면 어, 절망이 나타나고, 어, 내가 어, 소망스러운 것을 심으면 아, 소망이 나타나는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아무리 어려워도 내 마음은 그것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병에 걸린 사람이 낫는 그 스토리를 봐도 제가 뭘 느낄 수 있었냐면, 아, 병은 몸에 걸린 것이고 마음에까지 병이 걸리면 안 되구나. 형편이 어려워도 가난해도 몸이 가난한 거지 마음은 가난하게 살면 안 되는구나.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어, 내 마음은 그것에 절망에 빠지지 말아야 되고 좋은 것으로 채우고 소망으로 채워야 되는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이 마음밭에 서서라는 책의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탕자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탕자는 어, 우리가 잘 <laughs> 알고 있는 그 탕자 이야기 있잖아요. 음, 아버지가 준 재산을 가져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써버리고 어, 기생에게 창기에게 다 뺏겨버리고 돌아오는 그 탕자 이야기에서 어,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다 망해가지고 어, 진짜 돼지가 먹는 그 열매를 먹으면서 살고 있는 그 탕자의 마음에 형편은 다 망했습니다. 다 망하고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그 탕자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우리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되게 많은데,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게 많은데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탕자 마음이 아버지 집을 향해서 갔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아버지를 만나서 그 아버지가 준비해 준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뭐 손에 반지를 끼고 또 좋은 음식을 먹는 그 세계로 옮겨졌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으면, 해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아, 우리 마음은 정말 되게 신기한 거구나. 가난해도 상관없다. 응? 내가 어, 아파도 상관없다. 진짜 내가 어떤 문제에 빠져도 상관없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마음에 어떤 것을 심냐는 거죠. 가난한데 마음이 가난에 빠지면 끝난 겁니다.
내가 병이 들어서 아픈데 마음도 아프면 게임 끝난 거죠. 하지만 내가 아픈데 마음에선 나는 살았다, 낫다라는 마음을 가지면 그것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가난한데 어, 내가 부자라는 마음을 가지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냥 이건 어, 이론적인 얘기 같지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서 어떤 것을 받아들이고 어떤 것을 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밭은 그대로 형성되어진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마음밭에 서서라는 책을 읽어보시면, 아, 내가 왜 게임에 빠졌는지, 아, 내가 왜 알코올 중독이 됐는지, 아, 내가 왜 생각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지, 내가 왜 우리 어, 와이프를 의심하는 의처증이 걸렸는지, 의부증이 걸렸는지, 나는 몸이 아픈데 왜 거기서 낫지 못하는지, 여러분 여기에 아주 근본적인 어, 해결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에 아주 좋은 것만 심고 어, 정말 좋은 것을 심어서 어, 그것들이 열매를 맺는 어, 그런 어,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